안녕하세요. 투웨어의 투맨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머리를 어떻게 상담을 하고 어떻게 커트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어, 상담하는 내용은 다음에 제가 어떠한 말로 상담을 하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네, 간단하게 상담을 하고 이제 머리를 커트를 시작을 합니다. 커트를 하면서 머리에 대해서 어, 이 정도의 길이가 맞는지 이따가 이제 확인을 하면서 커트를 할 거고요. 지금 고객님께서 원하는 스타일은 옆머리는 너무 짧지 않고 어, 좀 깔끔하면서 그 저희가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포머드 스타일의 스타일을, 가르마를 타서 넘기는 스타일을 원하셨고요. 음, 이게 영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 너무 짧은 거를 싫어하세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캐나다는 옆에가 정말 하얗게, 페이드컷 느낌을 좋아하시는데, 외국, 그 유럽 분들은 너무 그렇게 짧게는 안 하세요. 네, 머리의 길이를 물어보고, 이 정도 길이 괜찮냐? 했을 때, 어, 고객님께서, 아, 이 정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아, 다시 이제 커트를 시작을 하고요. 어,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자꾸 체크를 해주는 게 좋아요. 한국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외국인들의 스타일을 저희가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경력, 이제 외국에서 일도 했었고, 살기도 했었지만, 어, 정확한 또 사람마다 개인의 스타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면서 커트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목소리> <가장 목소리> Yeah, uh, because we are uh, just here for exchange. Yeah. So yeah, that's why we have to go back and finish our studies. So we're yeah, really, You're uh, so welcome. Yeah. i not You can Korean? A little no, just, just a little bit. Right? <laughs> <Okay>. <laughs> カセイエヨ。で、ね、それはセイエヨ。え、ね、それはセイエヨ。まね。え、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laughs> Yeah, everybody is very, very alive. Everywhere is a city. There is a lot of people here. There is still so much to see. It will be comfortable. Okay? But how long do you think it will take? To take the bus in the morning. And how long would it take? Uh, yeah. I mean, depends on the traffic. Yeah. five think tomorrow will Yeah. Yeah. I think so. How <laughs> long? Sometimes eight hours. Eight hours. So, yeah. Sometimes five hours. Okay. I do I never. I, I never Busan by bus. Uh, <laughs> do a car, right? Yeah, yeah, yeah. If, you can you I don't want to go everywhere, right? yeah. <laughs> For so many people Just like Yeah, people. yeah. I. you.

Famous? Yes, very famous. Very famous. Yeah. Perfect. Okay, perfect. yeah. Okay, because he would be at the uh, university wow. mm -hmm. Yeah, you see. I'll see you I don't know <laughs> 呵呵呵。

Can you see? No, I don't think so. I <laughs> just went for a karaoke. Oh, karaoke. Have you been there? It's nice. 상담을 하면서 머리를 커트를 했고요. 뒷모습을 보여주면서 머리 뒤의 어, 길이와 전체적인 길이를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야지 더 자를 부분이 있는지 또알 수가 있어서 어, 제 컷, 이제 샴푸를 하고 다시 한번 스타일을 한번 봐드릴 거고요. 어, 고객님께서 8월 어, 9월에 한국에 와서 12월까지 입는다고 했고요. 아, 어, 이제, 한국에서 서울대학교 교환학생으로 오셨고, 이제 공부를 하고, 어, 부산에, 추석 연휴에 또 부산을 간다고 하네요. 버스를 타고. 아, 그래서 행운을 빈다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하 아, 추석, 버스를 타고 고향길을 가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뭐, 8시간, 뭐 10시간, 어느 분들은 뭐 빨리 가면 6시간, 5시간. 그래서, 어그 추석에 연휴에 지금 부산을 가려고 하는데, 날씨는 어떨 것 같냐며, 그리고 가는지 얼마나 걸릴 것 같냐는 질문들을 했는데, 어 제가 뭐 부산을 자주 가보는 게 아니어서, 거기에 대해서 한뭐 추석 연휴기 이 때문에 그 도로에 막히는 상황에 따라서 차가 막히면 더 걸리고 안 막히면 덜 걸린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추석에 어디를 안 가죠? 서울이 가장 좋습니다. 어 저는 고향이 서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 갑니다. 네. 너무 차가 막히니까 갈 수가 없어요. 가서도 안 돼요. <laughs> 근데 데어 친구들과 한 6, 7명이서 부산에 가나봐요. 그래서, 어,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제가 좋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날씨가 오늘 보니까 비가 오네요. 아, 거짓말을 하게 됐네요. <laughs> 네, 모든 스타일이 끝났고, 고객님들은 유럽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하얗게 자르지 않고요. 옆에 길이를 자연스럽게 깔끔한 느낌의 스타일로 자르는 걸 좋아해요. 아, 네, 포머드 스타일이고, 옆과 뒤, 어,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고, 윗머리는 매일 스타일링을 한다고 하셔서, 어, 스타일링 하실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어, 다른 친구도 같이 와서 머리를 이제 커트를 할 겁니다. 어, 처음에 와서 어, 한국에 처음 머리를 자르기 때문에 긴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And um, maybe for like four, minutes, yeah, yeah, four last weeks. Yeah, yeah. For last about four weeks, yes. Yeah. And uh, no hard no cuts. Yeah. So a smooth, a smooth. Yeah, so smooth, even the yeah. Yeah, side and back, mm -hmm. and on the top sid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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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 can't see. It. <laughs> 예, 고객님께서 옆머리와 뒷머리는 좀 짧게 하는데 너무 짧게 하지 않고 옆과 위에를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겠다. 그리고 난 너를 믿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목소리> 네, 저희 샵에 어떻게 오게 됐냐 이렇게 이제 물어봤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어 샵이 예뻐서 들어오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희는 보통 서울대학교 교환학생분들이 많이 소개를 해서 외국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서울대학교 학생이지만 지나가다가 오신 거였어요. 네 저희 샵은 예약제인데요 <웃음> <웃음> 그 <웃음> <그래서 너희> 들어왔을 <laughs> 때 예약을 <laughs> 했냐는 말을 물어봤을, <laughs> <laughs> 물어봤을 <laughs> 때아저이제이 <laughs> 친구분 저희가 <laughs> 이제 잠깐 시간이 돼서 커트를 <laughs> 해드렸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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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Yeah. Okay. <laughs> yeah. I have experience well, with some people here, you know, like how to talk or how to speak on the table. Ok, yeah, that's very good. because we don't speak Korean, so that's it. a little bit on the table. Yeah. <laughs> Well, you Sydney. Yeah, I, I live in Sydney okay. and Bristol, oh, okay. 여러 가지 뭐 대화도 했는데요. 뭐, 제가 외국에서 살았었고, 외국인들 머리를 했었다. 경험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finally c a back to Korea, v e y been to other c o u n t r s first asian country wow. so i've been to the us and other like western mm -hmm. western countries but wow. wow. well, now it's first time in asia for me mm -hmm. but i like it do you like it yes uh, it's good yeah <laughs> everything interesting everything interesting everything new but um, yes, everything very good so far <laughs> 네, 제가, 외국인들과 커트를 하다 보면 많이 이제 물어보거든요. 어, 한국이 어떤지, 뭐, 좋은 점, 나쁜 점을 물어보는데, 거의 대부분의 외국분들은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 나이 대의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한국을 좋아할 수 밖에 없어요. <laughs> Yes. Audi and A only the most expensive ones. Yeah. <laughs> <laughs> I think very good quality. Mm -hmm. yeah. Yeah. I have all the cars. Yeah. Audi A4. Uh, and A A w 211 yeah. Okay. okay. Uh, okay ah. Yeah. Uh, and you like it more than you yeah. Yeah. I like the water. Yeah. yeah, very, very nice. I like think more expensive, more than 200, but very good. Yeah. <laughs> <laughs> Audi and Benz, MW, very nice ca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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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are actually both in Stuttgart, where Mercedes-Benz um, mm has -hmm. the big client. 네어 한국 사람들하고도 뭐. 커트를 하면서 이제 대화를 하죠. 어뭐 그냥 일상적인 사생활의 대화도 하고 뭐 필요한 정보도 주긴 하는데, 아 저는 이제 차를 좋아하고 독일에서 왔다고 하니까 독일의 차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저희가 강남에 가면 다 수입차고 외제차잖아요. 뭐 BMW, 벤츠, 아우디, 뭐 포르쉐, 뭐 등등 엄청 비싼 차들은 강남에 많이 모여 있어서. 아너 혹시 강남에 가거든 너희 나라의 차를 많이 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 아, 독일에서도 그 독일 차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외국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현대 라든지 뭐 다른 일본 차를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어, 독일사람들이 독일차를 타는 거는 포르쉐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이제 부자가 탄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이 그런 차는 타긴 하지만 외국 어, 같은 경우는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어, 커트를 했고요. 이제 얘기를 하면서 커트를 하는 게좀 힘들긴 해요. 피곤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어, 재미있죠. 어느 정도 대화를 할수 있으면 얘기를 하면서 커트를 하면 정말 재미있고, 음, 어, 이 정도 고객님 정도의 나이 때, 보통 어느 정도로 보이시나요? 네. 한 22살에서 3살 정도의 연령층일 겁니다. 아, 저희가 보기에는 좀 더, 어, 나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거의 22세, 3세에서 4세 정도 됐고요. 어, 왜냐면 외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나라 청소년들처럼 자유롭게 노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이 정도 어 서울대학교에 교환 학생으로 올 정도면 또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학교 다닐 때 수업만 열심히 받은 학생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한국에 오면 아 모든 게다 새롭죠. 어 저녁에 12시 1시 뭐 날새도록 편의점도 열려 있고 술도 먹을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 모든 게다 좋기 때문에 아마 아, 새로운 그 세계를 만난 듯한 느낌이 들 거고요. 아, 정말 이 동네에 이제 다니다 보면은 저희 동네 그 서울대학교 학생분들의 그 기숙사가 또 사설 기숙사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갑자기 뭐 외국인 분들이 편의점 앞에서 막그 맥주를 그 편의점 앞에 그런 곳에서 파라솔을 펴놓은 자리 있잖아요. 거기서 막 맥주를 먹고 있으면 아니, 왜 이렇게 외국인이 많지? 하면 은 이제 서울대학교에 교환학생으로 온 친구분들이 앉아서 맥주 파티를 하고 있는 거를 좀볼 수가 있는데 가끔씩 볼수 있어요. 근데 어, 나이가 어리고 또 용돈을 받아서 쓰다 보니까 음, 친구들끼리 모여서 그렇게 밖에서 편의점에서 만나서 맥주 파티를 하는 친구들이 더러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머리를 커트를 하면서 자꾸 체크를 해줘야 돼요. 아주 살짝을 자르더라도, 다 개개인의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자르면서 자꾸 확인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스타일을 어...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처음 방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스타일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자꾸 체크를 해가면서 커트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어, 외국인들 머리라고 해서 뭐다를건 없어요. 거의 뭐 동일하다고 보면 되고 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긴장을 하고 떨려서 머리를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어, 아, 외국에, 외국에 나가서 외국인. 아니면 한국에 있을 때 외국인이 처음 왔을 때 너무 가슴이 두근거려서 아, 어떤 말을 해야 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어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말을 막하면 돼요. 이 사람들은들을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왔기 때문에 어, 영어를 저희가 그렇게 유창하게 할수 없겠죠. 그래서 그냥 내가 알고 있는 단어, 알고 있는 말을 막 던지면 됩니다. 모든 스타일이 끝났구요. 네. 두 친구의 머리 커트가 끝났습니다. 다행히 두분다 너무나 만족을 하셨고, 아, 가시면서도 다음에 또, 어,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 또 오신다고.